뭐부터 뜯지? 이거부터 뜯어볼까? 이거 솔직히 뭔지 모르겠거든. 이게 뭐지? 아! 나 손톱! 나 그 영훈이 생일날에 손톱 나 다음날 바로 실습이어서 그거 샀거든?
어어어.
킷? 헐, 그거 같네. 어, 헐. 헐, 진짜 이쁘지 않아?
짱 예뻐.
내가 이거 일부러 와이에이치 영훈 바꿨어.
아.
헉, 이쁜데? 헐, 대박. 아, 이거였구나.
야, 이쁜데?
나는 뭔가 했어, 이게. 대박. 헐, 처음부터 뭔가 엄청난 게 왔어. 그 다음에 이거는 나눔 받은 건데 그 뉴 찬이 키링일 거야. 뾰로롱. 어? 아니네?
어, 뭐야?
<laughs> 야, 완전 예뻐. 이것도 나눔 받은 거야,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응.
헐. 어머. 헐, 진짜 예뻐.
아, 더비들 나눔 짱 많이 한다.
영훈이 건 없지만 영재랑 선우.
음.
헐, 너무 귀엽다. 내가 에어팟 있으면 당장 달아보고 싶을 정도야. 아, 너무 예뻐. 어떡해.
탐나요, 저.
선우 하실래요? <laughs> 영재 하실래요?
<laughs> 어쩌 여기 사인회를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아이고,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아직 오지도 않은 인형 옷을 사봤습니다. 정말 비싸더라.
두구두구두구두구 제일 기대돼.
그치? 하나에 만 사천 원? 근데 이것도 다 품절인 거임.
응. 야, 뭐야, 너무 귀여워.
귀여워. 헐. 야, 이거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포차코. 헐, 미쳤다. 이거는 영훈이 거고 이거는 민정이 거. <laughs> 하여튼.
음.
야, 미친 거 아니야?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운데? 야, 이게 모자가 너무 귀여워. 야, 근데 이거 체리치즈 얼굴에 안 들어갈 것 같아.
아니, 아니야. 그 있네, 찍찍이.
들어가겠지?
응.
이게 머리 엄청 커가지고. 아, 여기다가 그래서 대충 입혀보려고 가져왔는데.
야, 걔는 안 들어가겠는데?
<laughs> 이거 찬이거든. 대충 안 들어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입히고 모자도 이렇게 씌워주면 되는 겁니다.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오, 돼, 돼.
야, 이 정도에 들어가면 영훈이 백 퍼센트 들어가겠다.
그치? 어, 야, 들어가네, 이게.
들어간 거 맞아요? <laughs> 쏘셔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하여튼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이렇게 포차코 그리고 마멜도 샀는데 마멜도 귀여워. 이거 봐. 너무 귀여워. 마멜이 더 예쁘다.
음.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그치?
빨리 보고 싶다, 써, 쓴 거.
민정이도 이렇게 해줄 겁니다.
너무 귀여워요.
끝!
끝. 안녕.
두근두근.
가보자고.
두근두근. 여러분에게 갈 수도 있는 사탕.
아, 영훈이.
<laughs> 나눔을 위해 만든.
어떡해, 내, 막 너무 기대돼.
그치? 아, 이상한, 이 진짜 이상하면 죽어버릴 거야.
잘 나오면 나도 뽑을래, 막 이래. 아, 아, 이상하면 어떡해?
아, 사진 다, 아, 근데 자기들이 확인을 했겠지, 당연히?
어, 했지, 했지, 했지.
아, 떨려. 못 듣겠어.
아, 빨리 뜯어. 야, 잘못되면 빨리 연락해야지.
아, 맞아.
어, 진짜.
아, 어떡해. 아, 너무 떨린다. 어떡하지? 아, 포장 단단히 했네.
아, 포장, 어, 포장이 완전 단단하게 돼 있네.
아,
냄새는 안 나죠?
나.
나?
되게 좀 달콤한 냄새나. 어, 어떡해? 너무 떨려. 저 깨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안 깨질 것 같아.
근데 깨졌다는 상황도 깨. 아, 야! 이게 무슨 포카 같은 떨림이야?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자,
자, 열어볼게요.
열어볼게요. 어! 어! 짱 귀여워? 야, 잘 나왔다!
야, 너무 귀여운데? 왜 깨졌어?
아니, 아니. 아, 깨진 줄 알았어. 야, 근데 녹겠다, 잘하면.
너무 귀여운데?
야, 내 픽은 이거야. 아, 내.
한 개 더 있어.
미쳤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머! 야, 나는, 나는 이렇게, 내가 이거 하라 했지? 이거 무조건 하라 했지? 이렇게.
야, 너무 예쁜데?
야, 그리고 색조합 너무 좋은데?
어떡해? 여러분, 전시회 오시면 <laughs> 드릴게요.
안녕.
안녕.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 어머. 솔직히 사진만 보고는 좀 별로일 줄 알았어가지고. 잠깐만. 헉, 예쁘다. 헉, 예뻐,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예쁘다.
짠! 진짜 오랜만에 또 포카를 샀습니다. 어머. 갑자기 크리스마스 포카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서치를 했는데 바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샀습니다.
짠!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운데? 왕! 너무 예쁩니다. 한여름에 한겨울 포카를 양도받는 행위. Good. 사실 끝이에요. 끝! <laughs> 끝! 와! 안녕! 안녕!